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솔리드웍스에서 제공하는 수식관계, 우리 흔히 이제 지식기반 설계라고 그러죠. 날리지웨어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CATIA라든지 UG에서 제공하는 날리지웨어 기능에 비해서는 조금 기능이 좀 미약한 편이긴 하지만 잘만 활용하시면 또 굉장한 어떤 기능을 구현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날리지웨어라는 부분은 수식을 이용해서 형상을 제어하는 거죠. 간단히 보면 그런데 또 폭넓게 보시면 기본 단품, 다시 말하면 파트 차원에서도 수식관계를 설정하실 수 있고요. 또는 어셈블리라든지 드로잉에서도 이런 수식관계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함으로써 결국은 reuse, 그러니까 재활용이라는 개념에서 우리가 이제 날리지웨어를 접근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비슷비슷한 형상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한번 또 재설계하고 재설계하고 그렇게 하기보다는 저 치수를 바꿈으로써, 그것도 이제 어떻게 하는 거죠? 변수를 통해서 치수를 변경함으로써 형상이 자동으로 이렇게 좌르륵 변경이 되게끔 그렇게 하면 훨씬 더 편리하겠죠. 그만큼 생산성이 뛰어나게 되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솔리드웍스에서의 날리지웨어, 제 영어 발음이 별로 안 좋습니다만 하여튼 지식기반 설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전 버전에 비해서 2012 버전에서는 약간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링크 치수라는 개념은 없어졌고요. 글로벌 변수를 이용해서 어떤 치수를 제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시그마 기호 있죠? 이게 이제 수식관계에 걸려있는 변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변수들은 나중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하실 때는요, 될 수 있으면 이 치수 이름하고, 그렇죠? 피처 치수 보이기 또는 참조 치수 보이기 해 놓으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솔리드웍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함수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는 별이죠. 나누기, 제곱, 이거죠. 2의 꺽쇠 2 하면 2의 2승이란 뜻이죠. 또는 사인 함수부터 해서 각종 각도 관련 함수들이 있고요. ABS, 그러니까 절대값 구하는 겁니다. Exponential, 그러니까 지수, 로그, SQR, 뭐죠? 이거 루트 있죠? 예. SQR 25 하면 어떻게 되죠? 결국은 5가 나오는 거죠. Integer는 정수값이 반환이 되는 겁니다. SGN A의 사인 값을 마이너스 1 또는 1로 변환한다고 그러네요. 특이한 함수들도 많이 있네요. 자, 파이는 3.1415죠. 원주율입니다. 그리고 간단한 if 함수도 제공이 됩니다. 도대체 이걸 어떻게 쓴다는 얘기죠? 잘 이해가 잘 안됩니다. 글로벌 변수라는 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예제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하여튼 여러가지로 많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만 제가 <laughs> 워낙 CATIA랑 이제 UG에 좀 익숙해져 있나요? SolidWorks의 이 수식 관리가 조금은 생소한 편이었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요, 이 변수들 이용해서 이런 형상들을 한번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죠. 새 파일에서 기본적으로 새 파일 열었죠. 저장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미리 저장을 해놨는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요. 저는 원문 파일은 파라미터입니다. 그러니까 파라미터 테스트라고 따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도구를 한번 열어보죠. 마우스 오른쪽 도구 또는 그렇죠. 툴바가 어디 갔죠? 보기에서 표시인가요? 여기로 본다면 또 찾기 힘드네요. 도구 모음에서 도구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찾기가 여기 제일 밑에 있네요. 자, 이렇게 여시면 되겠습니다. 수식 관리는 요 시그마 있죠. 치수 입력을 변수로 사용하여 모델 치수 사이에 수식을 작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화상자가 좀 생소한 대화상자가 열리게 됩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자, 일단은 크게 세 파트로 구분이 됩니다. 글로벌 변수, 치수, 수식, 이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이 되는데, 글로벌 변수라는 것은 독립 변수를 생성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역 변수라고 그러죠. 우리가 흔히 프로그래밍 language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역 변수가 아니라 전역 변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정 스케치나 특정 피처에 종속되는 개념이 아니라 독립적인 어떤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변수 이름은 대소문자 구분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length라고 제가 변수 이름을 선언을 했어요. 탭키 눌러보시죠. 그럼 자동적으로 옆에 값 또는 수식을 입력할 수 있게끔 오른쪽 항목으로 이동이 됩니다. 100이라고 입력해보죠. 탭키 누르면 이게 수식이 정상적으로 인식이 된다 그러면 평가에 자동적으로 이렇게 값이 보입니다. 만약에 수식이 좀 에러 있다든지 알 수 없는 문자가 들어있다 그러면, 그렇죠? 뭐 이렇게 A 입력했어요. 탭키 눌러보시죠. 안 넘어갑니다. 안 넘어간다는 얘기는 이 수식에 문제가 있다는 뜻이 되겠죠. 좀 독특한 개념은요, 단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뭐 특별하게 단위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일단은요, 아니요 하겠습니다. 여기서 탭키 누르셔가지고 평가 항목으로 넘어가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세요. 단위는 여기 밑에 문서 단위 편집에 가시면 요 지금은 MMGS죠. 단위는 밀리미터고요, 길이. 예. 그리고 G가 뭐죠? 예.
그램인가요? 예. 그 다음에 뭐 세컨인 모양입니다. 예, 요 단위계를 따라간다는 얘기죠. 각도는 도로 되어 있네요. 예. 이중길이 기본 단위는 밀리미터라는 얘기죠. 기타 단위를 확인하고 싶으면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잘 안되는 것 같아요. 예. 자, 이건 소수점 이하 정밀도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 단위계를 따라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만약 이게 length라는 게 면적인데 그럼 메타 이렇게 제곱 쓰면 되나요? 에러 납니다. 얘는 단위 없어요. 얘는 그러니까 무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동적으로 지가 알아서 단위를 평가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굳이 이렇게 밀리미터라고 쓸 필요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100이 되는 거고요. 코멘트에 따른 주석 단다고 보시면 됩니다. 칸이 좀 좁다 그러면 이렇게 늘리시든지 조정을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다가는 이렇게 global length 변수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석을 다시면 되겠죠. 한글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변수 이름도 한글 이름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뭐 길이, 탭, none, 200 이런 식으로 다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겠죠. 사각형의 길이 용도 뭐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이고 이런, 예, 하시면 되겠죠. 보통은 이렇게 한글로 잘 작성을 하지 않는다는 게 규칙이죠. 자, 그 다음에요. 뭐 기본적인 연산자 또 하나 해보죠. Length driven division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다가 100 나누기, 이건 나누기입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꺽쇠 2 하면 어떻게 되죠? 200이 되는 겁니다. 100의 2승이니까 결국은 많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나누기 또 5 하시면 뭐가 되죠? 예, 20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ND라는 연산자가 있습니다. Operate 이렇게 해볼까요? 이건 뭐냐면 난수함수입니다. RND 하시면 0과 1 사이 임의의 수가 나오는 겁니다. 찍고 엔터 치시면 또 다른 값이, 탭키 눌러볼까요? 잘 안되나요? <laughs> 다른 거 눌렀다가 예, 눌러보죠. RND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할 때마다 이게 다른 값이 나옵니다. 임의의 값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 흔히 난수 이런 개념을 쓰게 됩니다. 라운드 함수도 있습니다. 반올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엑셀에서 이제 쓰는 함수들이 있죠. 그런 부분들은 몇 가지는 지원이 되는 것 같아요. 라운드 하시고 그 다음에 뭐 11.56에 2, 1 이렇게 해볼까요? 뒤에 있는 게 자릿수죠. 소수점 이하 몇 자리까지 남길 거냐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은 6이 반올림 돼가지고 11.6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혹시나 round up이나 round down 뭐 이런 식으로 올림이나 내림 함수가 될까 싶어서 해봤는데요. 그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Round up 안 되죠. Round down도 안 되고.
안되죠? 그렇지만 뭐 0 안 되는 건 아니죠. 나중에 int, 그러니까 정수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또 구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int 함수 한번 볼까요? 이거는 뭐 하는 함수냐면 정수값 작은 쪽으로 내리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죠? 12.56이다. 그럼 자기보다 작은 쪽에서 가장 큰 정수, 그렇죠? 그러면 12죠. 그렇지만 왜냐, 12.56이 12하고 13 사이에 있지 않습니까? 그럼 작은 쪽이니까 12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지만 또 이런 거 있죠. Int operator라고 써보죠. Int 하시고요. 마이너스 뭐 13.456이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얘는 이제 마이너스 14와 마이너스 13 사이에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작은 쪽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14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 것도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fix라는 함수도 있습니다. 오퍼레이터, 철자는 제가 크게 신경 안 쓰겠습니다. 지금 함수 보는 거니까요. 픽스 하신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뭐 7 나누기 3 하면 어떻게 되죠? 이게 마이너스 2. 얼마만 나오죠. 그러면 결국 뭐 나온 거죠? 소점 이하는 버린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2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 게 있고요. 우리가 뭐 흔히 이제 프로그램 language 하실 때 MOD 연산자 쓰지 않습니까? 나누기 연산자 쓰시는데 이 MOD 연산자 혹시나 될까 싶어가지고 옛날엔 됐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될 줄 알고 해봤더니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MOD 뭐 13 하면 어떻게 돼요? 10을 3으로 나눈 나머지죠. 그러니까 1이 돼야 되는데 안 나옵니다. 혹시나 사용법이 좀 틀렸나 싶어서 10 MOD 3 해봤는데 이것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help 파일에는 이런 함수가 있는데, 참 그것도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제공되는 함수는요, 그러니까 모션 스터디, 애니메이션에서 제공되는 함수 목록이랑 수식 관리에서 제공되는 함수 목록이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VBA, 다시 말하면 Visual Basic을 이용해서 SolidWorks의 어떤 형상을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어떤 프로그램을 구현하실 수 있는데, 또 거기서 사용되는 함수 목록도 약간 틀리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디자인 테이블을 쓰신다 그러면 또 엑셀에서 제공되는 여러가지 함수를 이용해서 뭐 하실 수 있죠? 예, 또 형상을 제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MOD 함수는 되지 않습니다. 자, 혹시나 잘못했다 그러면 지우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기타 이제 로직 함수, if 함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if 함수입니다. 그렇죠?
뭐 할 때마다 밑에 이상한 거 몇 개 뜨시죠? 이런 것들은 나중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if 하시고요. 다른 함수, 저는 이 length 값을 보겠습니다. 찍으시면 돼요. 마우스 탁 찍으면 이게 변수 이름이 자동으로 뜨죠. 직접 쓰셔도 됩니다만 보통 쓰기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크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씁니다. 크거나 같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렇죠? 뭐 작다 그럼 어떻게 하죠? 이렇게 쓰겠죠? 작거나 같다 그럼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같지 않다 뭐 이렇게 쓰나요? 아닙니다. 이렇게 쓰지 않아요. 다른 표현을 쓰게 됩니다. 같다는 표현을 어떻게 쓰죠? <laughs> 그것도 좀 이따 한번 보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볼게요. 50보다 크냐, 이게 조건식이 되는 겁니다. 크면 120이 뜨고 그렇지 않으면 70이 뜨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되죠. 현재 100이지 않습니까? 100이 당연히 50보다 크죠. 그러니까 120이라는 true 값이 나오는 겁니다. 엑셀 하시는 분들은 아마 조금 쉽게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어떤 분 그런 생각하죠. 뭐야 이거 왜 하는 거야? <laughs> 아주 중요합니다. 따라하세요. 제가 쓸데없는 거 가르치겠습니까? 자 50 하시고요. 그 다음에 120에 70 해보죠. 그럼 어떻죠? 값이 뭐가 나오나요? False죠. 거짓이니까 당연히 70이 나오겠죠. 자, 탭키 누르셔가지고 다음 항목으로 넘어갈 때 평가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다른 함수도 한번 보죠. 로직 3 if 하시고요. 같다는 표현을 어떻게 쓴다고요? 예, None 두 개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에러 나니까요. Program language에서는 보통 None을 두 개 쓰시는데, 그렇죠? 혹시나 이제 데이터베이스 언어인 SQL 함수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이 like 연산자를 문자열과 관련된 걸 쓰게 되는데, 뭐 이상하게 얘네들은 예, None 두 개 있죠. 같다는 표현을 like라는 그 연산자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100하고 같냐 이런 얘기죠. 같으면 100이 뜨고 그렇지 않으면 50이 되겠습니다. 답이 뭐가 나오죠? 당연히 100이 나오겠죠. 왜? 100하고 숫자가 같지 않습니까? 좀 독특한 구조인 것 같아요. 업계 표준을 좀 따라갔으면 <laughs> 좋았을 텐데. 자, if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같지 않다는 표현은 어떻게 하면 되죠? 그러면? 이게 심각합니다. 그래서 not 연산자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not 하시고요. length 쓰시고 like 100 이렇게 하면 뭐가 되죠? 이 괄호 안에 들어있는 값이 현재 뭐죠? true죠. 그러니까 반대니까 not이 되니까 이제 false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지 않다 이런 얘기 되는 거죠. 100에 50 써보죠. 답이 뭐가 나옵니까? 50이 나오겠죠. 하여튼 이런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기본적인 연산자 뭐 이렇게 화살표 두 개, 역화살표 있죠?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런 기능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and, 뭐 여러 개의 조건이 모두 다 참일 때만 참이 되는 거 있죠. 그런 건 지원합니다. 로직 4 해보죠. 5 If 하시고요. 이 값이 그렇죠? 100보다 작고 and 또 이 값이 length division 있죠? 이 값이 10보다 함수가 목록 이상이 됐어요. 찍고 다시 한번 따닥, 이 함수가 <laughs> 이상하게 갑니다. 그렇죠? 그럼 잘 안되시면 다시 하세요. 이거 처음부터 if 가로 여시고요. length 100 and length division, 이게 됐다 안 됐다 그러네요. 그렇죠? 분명히 되는 거를 테스트하고 <laughs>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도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자, 안되면 직접 써볼까요? 네. Length division이 뭐 한다는 얘기죠? 10보다 작다. 이 두 개의 조건을 둘 다 만족했을 때만 100이 나오고 그렇지 않으면 50이 나온다. 이렇게 보죠. 수식이 잘못되었답니다. 어디가 잘못됐죠? and란 표현은 맞는데요. 그렇죠? 특별히 잘못된 것도 없는데. <laughs> 그렇죠. 이게 조금 문제인 것 같아요. 어떤 데 됐다 안 됐다. 그렇죠. 예. 이거 지워보죠. 탭키. 왜 그럴까요? 논리적으로 뭐 틀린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죠. 이 분명히 테스트를 해봤는데도 이렇게 뜹니다. 다시요. 예, ESC 누르셔 취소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로직 5라고 쓰고요. None if length 해보죠. length 값이 100보다 작고 and and라는 표현을 못 알아먹는 모양이에요. 그렇죠? 일단 컴마 써놓죠. 이 값이 20 하면 100, 그렇지 않으면 20. 당연히 에러죠, 이 상황에서는. 그런 다음에 마우스를 안에 찍으시고 다시 한번 and라고 표현을 써보죠. 탭키 눌러보죠. 아, 이 표현은 조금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틀린 부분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혹시나 모르니까요. ESC 누르시고요. 확인 눌러가지고 수식이 어디가 잘못됐다는 얘기죠. 일단 닫아버리겠습니다. 만든 함수는 어디가 있냐면 이 주소 수식에 보시면요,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다시 수식을 관리하고 싶으면 마우스 오른쪽 수식 관리, 아니면 다시 이거 시그마 기호 누르셔가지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써보죠.
혹시나 모르니까요, 다른 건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7 like 7 하면 뭐가 되죠? 같다는 뜻입니다. 같다는 뜻은 true. true면 얘네들은 마이너스 1이 리턴 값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로직 6이라고 해보죠. 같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7 like 8 이렇게 하면 7하고 8하고 같냐? 안 같죠? 그러니까 false 0이 나옵니다. 그리고 각종 사인 함수라든지 코사인 함수 이런 것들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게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함수 쓰시고요. 안에다가 각도 쓰시면 됩니다. 사인 90도 얼마죠? 1이죠. 예. 리턴 값은 1이 나오겠죠. 보통 각 수식 단위가 도로 잡혀 있습니다. 라디안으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보통은 도로 잡힙니다. 90도라는 뜻입니다. 라디안을 하면 예, 값이 다르게 나오죠. 90 라디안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도로 잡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If 함수가 and 함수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로직 7이라고 하겠습니다. If 그럼 not을 써볼까요? 예. Length 같지 않다. 뭐 or 함수를 흉내내는 겁니다. 100 and, 아, and가 진짜 계속 빨간색이 뜨네요. 그렇죠? 이 부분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필요 ESC 누르셔가지고요. 요 로직, 요 함수는 빼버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셔가지고 기본적인 어떤 글로벌 변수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이 파일은 저장을 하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파라미터 있죠? 열어보죠. 그 and 함수가 이상하게 하시고요. 가끔씩 신호등 뜨시면 이 컨트롤 P 누르셔가지고 이거 업데이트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남아있네요. 자, 수식 한번 보죠. 보시면 지금은 외부 링크하고 연결되어 있어 그런 것 뿐이고요. 어떻습니까? 이 and 함수 잘 먹죠? 네. 이상하네요. 조금. 그렇죠? 예, 잘 먹습니다. 요 조건하고 요 조건이 지금 100에 20이니까 둘 다 뭐죠? False죠. 얘도 false고. 그럼 뭐죠? false죠. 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 50이니까 50 나오겠죠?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됩니까? false, false면 and 하면 진짜 false죠. 거짓입니다. 그것에 반대니까 뭐가 나온 거죠? 예, true가 되는 거죠. true가 되니까 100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 표현들을 구현을 해본 겁니다. and 함수 아시죠? 진리표 1, 1 둘 다 참이면 참이 나오고 어느 한쪽이라도 1, 0, 0, 1, 0, 0 그러니까 둘 중에 어느 하나라도 거짓이면 거짓이 되는 겁니다. 얘는 되는데 <laughs> 왜 저 파일은 안 될까요?
한번 더 해보고 안되면 여러분 컴퓨터를 탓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자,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심심하잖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식관리, 예, logic, and operate 이렇게 해보죠. If, 예, if 지금 글로벌 변수 다 선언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해서 이제 치수에 영향을 미치고 형상이나 어떤 그런 치수와 연결시키는지는 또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length 100보다 작고 and, 예, 계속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계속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if 함수 쓰지 마시고요. 예, 지우시고요. Length 함수부터 먼저 써볼까요? 이렇게 100 and 참 계속 에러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건 여러분이 한번 테스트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 거만 안 그런 건지 제 거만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예. 한번요, 저장하고, 예, 닫은 다음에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한 결과물을 안 보여드렸다 그러면 제가 거짓말을 하는 줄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자, if 글로벌 변수 여기서 이렇게 지정하셔도 됩니다. 이게 이제 이미 만들어 놓고 쓰고 있는 이 글로벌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 값이 예, 100보다 작고 and가 계속 문제입니다. 자, 하여튼 이 부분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한번 테스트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가지고 너무 시간 끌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게 만들었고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요? 실제 형상하고 연결해서 이 치수 글로벌 변수를 변경을 했을 때 어떻게 형상이 변경이 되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시간이었습니다. 한번 각종 함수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하고 있죠? 예, 글로벌 변수 만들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보통은 변수를 미리 만들어 놓고 이렇게 스케치 치수하고 연결시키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안 그러고 뭐 그렇죠? 직접적으로 이렇게 또 글로벌 변수를 만드실 수 있는데 그 방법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것의 직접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